여보세요, 김 여사. 얼굴이 많이 좋아지셨네요. 요즘 뭐 좋은 거라도 드세요?
아이고, 박 여사. 그게 말이야. 저번에 말했잖아요. 우리 남편이 삼 개월째 침대에만 누워 계셨다고. 병원 다섯 군데 다니면서 약만 잔뜩 먹었는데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큰 병원 노년내과라는 데를 갔는데요.
그래서요? 거기서 뭐라고 했어요?
선생님이 약 목록 보시더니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할아버지, 이거 약 때문에 못 일어나시는 겁니다. 그러시면서 약을 열다섯 개에서 여덟 개로 확 줄여버리시는 거 있죠? 저는 속으로 아니, 의사가 약을 빼다니 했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되셨어요?
한 달 만에 거짓말같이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시는 거예요. 지금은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 산책하시고요. 약국 약사님도 깜짝 놀라셨대요.
여러분, 방금 들으신 이야기가 믿기시나요? 저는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진실 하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지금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이 매일 아침 한 주먹씩 약을 드시고 계신가요? 내과에서 받은 약 한 봉지, 정형외과에서 받은 약 한 봉지, 안과약, 신경과 약까지 이렇게 약이 계속 늘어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어르신들이 병을 고치려고 먹는 약 때문에 오히려 더 큰 병에 걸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부모님, 우리 자신의 남은 인생 전체를 좌우할 수 있는 생명의 문제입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 오 개 이상의 약을 복용하는 노인 환자의 경우 약물 부작용 발생 확률이 팔십팔 퍼센트까지 치솟습니다. 열 개 이상일 경우에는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약을 먹다가 생긴 부작용을 새로운 병으로 오해해서 또 다른 약을 처방받는 악순환이 계속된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수민입니다. 팔십팔 세 노년내과 전문의로 사십오 년간 약 만 오천 명 이상의 어르신들을 진료해왔습니다. 저 역시 젊은 시절 제 어머니가 약 부작용으로 쓰러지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당시 어머니는 고혈압약, 당뇨약, 관절약 등 열두 가지 약을 드시고 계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정신이 혼미해지시고 걷지도 못하시게 되었습니다. 여러 병원을 전전하며 검사를 받았지만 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만난 한 노인병 전문의께서 어머니의 약을 하나하나 검토하시더니 이 약들이 서로 상호작용을 일으켜서 독이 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후 약을 오 개로 줄였더니 일주일 만에 어머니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셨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약이 생명을 살리기도 하지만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요. 그 이후 저는 사십오 년간 오로지 한 가지 사명에만 집중했습니다. 약 때문에 고통받는 어르신들을 구하자. 오늘 저는 제 인생을 바친 이 지식을, 그리고 수만 명의 환자들을 지긋지긋한 약의 굴레에서 해방시킨 기적의 비법을 여러분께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당신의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약습관 오 가지. 둘째, 약이 약을 부르는 처방연쇄의 무서운 진실. 셋째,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안전한 약 정리 방법 세 가지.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제약회사와 대형 병원들이 절대 알려주고 싶지 않은 특급 정보까지 공개할 예정입니다. 지금 당장 병원비 연간 삼백만 원 이상 절약하고 부모님이 다시 건강하게 걸어다니시게 만들고 싶으시다면 절대 이 영상을 끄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 제 진료실을 찾아온 팔십이 세 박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먼저 해드려야겠습니다. 할머니는 삼 년 전부터 무릎이 아프다며 정형외과를 다니기 시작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소염진 통제를 처방해 주셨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약을 먹고 한 달쯤 지나니까 몸이 갑자기 붓기 시작하는 거예요. 숨도 차고요. 할머니는 이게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이번엔 내과를 찾아가셨습니다. 내과 선생님은 부종을 보시고 이뇨제를 처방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뇨제를 먹으니까 이번엔 어지럽고 입맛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 식사를 제대로 못 하시니까 소화도 안 되고, 그래서 이번엔 소화기내과를 가셨어요. 소화기내과에서는 소화제를 주셨고 그 소화제 때문에 이번엔 변비가 생겼습니다. 변비약을 또 맞게 되었죠. 그러다 머리까지 멍해지기 시작했어요. 가족들이 깜짝 놀라서 신경과에 모시고 갔더니 치매 검사를 하시고는 치매약을 처방하시더랍니다. 그런데 치매약 먹으려니까 이번엔 소변이 자주 마려운 거예요. 화장실을 자주 가다 보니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요. 결국 할머니는 약이 열두 개가 되었고 삼 개월 후에는 완전히 침대에 누워서만 지내시게 되었습니다. 제가 할머니를 처음 뵀을 때 가족들은 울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우리 어머니 이제 요양원 가야 하는 건가? 삼 년 전만 해도 혼자 시장도 다니시고 정정하셨는데. 저는 할머니의 약 목록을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죠. 이분은 병이 심해서 누워 계신 게 아니라 약 때문에 누워 계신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처방연쇄라는 현상입니다. 영어로는 Prescribing Cascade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의 가장 큰 맹점 중 하나입니다. 어떻게 작동하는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약의 부작용이 새로운 증상을 만듭니다. 의사는 그 증상을 새로운 병으로 오해해서 두 번째 약에 처방합니다. 두 번째 약이 또 다른 부작용을 만들고 세 번째 약이 추가됩니다. 이렇게 약이 약을 부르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가장 큰 이유는 우리나라에 주치의 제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독일이나 영국 같은 나라에서는 환자 한 명당 주치의가 있어서 그 의사가 환자가 먹는 모든 약을 관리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무릎 아프면 정형외과, 소화 안 되면 소화기내과, 머리 아프면 신경과, 이렇게 증상마다 다른 병원, 다른 의사를 찾아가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A병원 의사는 B병원에서 어떤 약을 처방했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물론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시스템에 접속하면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삼 분 진료 시간에 그걸 일일이 확인할 의사가 몇이나 될까요? 게다가 어르신들은 약 드시는 거 있으세요? 물어보면 없어요 하고 대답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양제는 약이 아니라고 생각하시거나 다른 병원 약은 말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정형외과에서 처방한 소염진통제가 신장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노인들은 원래 신장 기능이 약한데 소염진통제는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그러면 몸에 수분이 쌓이면서 부종이 생기고 숨이 차게 됩니다. 내과에선 이걸 보고 심부전이나 신부전 초기 증상으로 판단해서 이뇨제를 씁니다.
이뇨제는 소변을 많이 나오게 해서 부기를 빼주는데 동시에 체내 전해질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칼륨이나 나트륨 같은 전해질이 빠져나가면서 어지럼증이 생기고 식욕이 뚝 떨어집니다. 식욕이 없으니까 밥을 제대로 못 드시고 소화도 안 되는 것 같아서 소화기내과를 찾아가시죠. 소화기내과에서는 소화제를 처방합니다. 그런데 이 소화제 중 상당수가 항콜린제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항콜린제는 위장의 과도한 움직임을 진정시키는 약인데 문제는 이게 뇌에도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장 운동을 억제하는 것과 뇌 활동을 억제하는 게 비슷한 메커니즘이거든요. 그래서 항콜린제를 오래 먹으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인지 기능이 저하됩니다. 실제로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항콜린제를 삼 년 이상 복용한 노인의 치매 발생률이 오십사 퍼센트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머리가 멍해지고 기억력이 떨어지니까 가족들이 깜짝 놀라서 신경과로 모시고 갑니다. 신경과에서 치매 검사를 해보니 실제로 인지기능 점수가 낮게 나옵니다. 의사는 치매약을 처방합니다. 그런데 치매약의 가장 흔한 부작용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소화불량과 빈뇨입니다. 치매약은 뇌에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을 증가시키는데 이게 위장관도 자극하고 방광도 예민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또 소화가 안 되고 소변이 자꾸 마렵게 되는 거죠. 그러면 또 약이 추가됩니다. 이렇게 해서 약이 세 개, 다섯 개, 열 개, 열다섯 개로 늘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약들이 간과 신장에서 대사되면서 서로 상호작용을 일으킵니다. 마치 화학 실험실에서 여러 가지 약품을 섞으면 예상치 못한 반응이 일어나는 것처럼요. 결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르신은 점점 더 기력이 떨어지고 어지럽고 넘어지고 식욕이 없어지고 근육이 빠지고 결국 침대에 누워서만 지내시게 됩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환자 본인도 가족도 심지어 의사들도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나이가 드시니까 당연히 그러시는 거죠. 팔십 대면 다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저는 사십오 년간 이 분야에서 일하면서 수천 명의 어르신들이 단지 약을 정리했을 뿐인데 다시 걷고 말하고 웃게 되는 것을 봤습니다. 다시 박순자 할머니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저는 할머니의 약 열두 개를 하나하나 검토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죠. 이 중에서 정말 필요한 약은 다섯 개뿐이라는 것을요. 나머지 일곱 개는 약의 부작용 때문에 생긴 증상을 치료하기 위해 추가된 것들이었습니다.
저는 가족들에게 설명했습니다. 할머니의 문제는 병이 많아서가 아니라 약이 많아서입니다. 지금부터 약을 조심스럽게 줄여나가겠습니다. 가족들은 반신반의했습니다. 선생님, 그럼 할머니가 더 안 좋아지는 거 아닌가요? 제가 말씀드렸죠. 오히려 좋아지실 겁니다. 지켜봐 주세요. 먼저 소화제를 끊었습니다. 이 주 후 할머니의 정신이 조금 더 또렷해졌습니다. 그 다음 이뇨제를 줄였습니다. 한 달 후 어지럼증이 사라지고 식욕이 돌아왔습니다. 소염진통제를 약한 것으로 바꾸고 용량을 줄였습니다. 부종이 빠지고 신장 수치가 좋아졌습니다. 불필요한 영양제들을 정리했습니다. 간 수치가 정상화되었습니다. 삼 개월 후 할머니는 혼자 힘으로 침대에서 일어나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육 개월 후 할머니는 동네 복지관에 다니며 친구들을 만나고 계십니다. 약은 열두 개에서 다섯 개가 되었고 한 달 약값은 이십만 원에서 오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할머니가 다시 웃으시고 말씀하시고 살아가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특별한 케이스일까요? 아닙니다. 제 진료실에서는 이런 일이 거의 매일 일어납니다. 실제로 노인내과 의사들이 하는 일 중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약정리입니다. 우리는 약을 추가하는 게 아니라 약을 빼는 의사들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약을 빼면 환자들이 좋아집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더 널리 알려지지 않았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나라에는 노인내과나 노인병내과 전문의가 턱없이 부족합니다. 전국에 백 명도 안 됩니다. 둘째, 일반 의사들은 노인의학에 대한 교육을 거의 받지 않습니다. 의과대학에서 노인의학은 선택 과목이거나 아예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셋째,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 자체가 질병 중심이지 환자 중심이 아닙니다. 의사들은 질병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훈련은 받았지만 환자 전체를 보는 훈련은 부족합니다. 그럼 환자와 가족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제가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따라하셔도 약의 굴레에서 벗어나고 연간 병원비 삼백만 원 이상 절약하고 무엇보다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약 목록 정리하기. 지금 당장 부모님이 드시는 모든 약을 한 곳에 모으세요. 처방약, 일반약, 영양제, 건강기능식품 모두요. 그리고 엑셀이나 노트에 다음 내용을 적으세요. 일. 약 이름. 이. 복용 이유, 무슨 증상 때문에 먹기 시작했는지. 삼. 처방병원과 의사 이름. 사. 복용 시작 날짜. 오. 현재 용량과 횟수. 이렇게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중복 처방이나 불필요한 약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본 환자 중에는 같은 성분의 혈압약을 두 군데 병원에서 중복으로 처방받아 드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두 번째, 다제약물 관리 사업 활용.
건강보험공단에서 운영하는 다제약물 관리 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섯 개 이상의 약을 삼 개월 이상 복용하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면 누구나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네이버나 구글에서 다제약물 관리 사업을 검색하세요. 가까운 참여 약국이나 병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약사나 의사가 환자의 전체 약 목록을 검토하고 중복되거나 불필요한 약을 찾아내고 약물 상호작용을 확인해줍니다. 이 서비스를 받으신 어르신들의 구십이 퍼센트가 만족하셨고 평균 이 점 삼 개의 약을 줄일 수 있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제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체 대상자의 삼 퍼센트만 이용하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몰라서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셨으니 이제는 아실 겁니다.
오늘 당장 부모님과 함께 가까운 참여 약국을 찾아가세요. 세 번째, 노년내과나 노인병내과 전문의 찾기. 약이 열 개 이상이거나 최근 갑자기 컨디션이 나빠지신 경우 전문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전국 주요 병원의 노년내과나 노인병내과를 찾아가세요. 서울 아산병원, 분당 서울대병원, 연세대 세브란스병원, 전남대병원, 일산차병원, 서울 성모병원 등의 노년내과가 있습니다. 가정의 의학과 중에서도 노인의학을 전공하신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병원 홈페이지에서 의사 프로필을 보시면 진료 분야에 노인의학이라고 적혀 있는 분들을 찾으세요. 동네 병원 의사 선생님께 약이 너무 많아서 정리가 필요합니다. 노년내과로 의뢰서를 써주세요 라고 요청하시면 됩니다. 의뢰서가 있으면 대학병원에서도 초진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질문들에 미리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약을 줄이면 병이 악화되는 거 아닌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노년내과 의사들은 약을 함부로 끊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하나 신중하게 검토합니다. 정말 필요한 약은 유지하고 부작용만 만드는 약을 찾아내서 조심스럽게 줄여나갑니다. 예를 들어 혈압약이나 당뇨약처럼 생명과 직결된 약은 절대 함부로 끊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 혈액순환제라는 이름으로 처방되는 약들 중 상당수는 효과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또 비타민이나 영양제를 다섯, 여섯 가지씩 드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건 간에 부담만 줍니다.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겁니다. 약을 줄이면 의사 선생님이 싫어하지 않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부 의사들은 불편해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의료 시스템에서는 의사들이 약을 많이 처방할수록 병원 수익이 늘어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환자인 여러분의 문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에게는 건강하게 살 권리가 있습니다. 약을 정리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을 때 의사가 거부하거나 화를 낸다면 그 의사는 바꾸는 것이 맞습니다. 진짜 좋은 의사는 환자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혼자서 약을 끊어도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이것만큼은 꼭 명심하세요. 약을 갑자기 끊으면 금단 증상이나 반동 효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약, 당뇨약, 심장약, 항경련제, 스테로이드 같은 약들은 갑자기 끊으면 매우 위험합니다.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에 조금씩 단계적으로 줄여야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정보는 약을 줄일 필요가 있다는 인식을 갖게 하기 위한 것이지 스스로 판단해서 끊으라는 게 아닙니다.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자, 그럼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노인들은 평균 칠에서 팔 개의 약을 드시는데 이 중 상당수는 약의 부작용 때문에 추가된 불필요한 약입니다. 이것이 바로 처방연쇄라는 현상이고 이 때문에 많은 어르신들이 약 때문에 더 아프고 심지어 침대에 누워 계시게 됩니다. 하지만 약을 전문가의 도움으로 정리하면 놀라운 회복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수많은 어르신들이 약을 줄이고 다시 걷고 말하고 일상을 되찾으셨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하실 것 세 가지. 첫째, 부모님이 드시는 모든 약을 한 곳에 모아서 목록을 만드세요. 둘째, 다제약물 관리 사업을 활용하세요. 무료입니다. 셋째, 약이 많거나 컨디션이 나쁘시면 노년내과 전문의를 찾으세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인트로에서 약속드렸던 특급 정보 기억나시죠? 제약회사와 대형병원들이 절대 알려주고 싶지 않은 그 비밀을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특급 정보 일. 약국에서 약 상담 받을 권리. 여러분은 약국에서 약을 받을 때 약사에게 충분한 설명을 들을 권리가 있습니다. 이 약은 무슨 성분이고 어떤 부작용이 있으며 다른 약과 함께 먹어도 되는지 등 물어볼 수 있습니다. 약사는 반드시 답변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환자들은 그냥 약봉지만 받아서 나옵니다. 오늘부터는 약사에게 물어보세요. 이 약들 중에 중복되거나 위험한 조합은 없나요? 약사들은 약물 상호작용 전문가입니다. 충분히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급 정보 이. 약 줄이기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 제가 사십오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보면서 발견한 패턴이 있습니다. 약을 성공적으로 줄이고 건강을 되찾은 분들의 공통점 세 가지. 첫째, 가족의 적극적인 참여. 혼자서는 어렵습니다. 자녀나 배우자가 함께 병원에 가고 약을 관리해주고 의사와 소통해줘야 합니다. 둘째, 꾸준한 운동. 약을 줄이는 것만큼 중요한 게 근육을 유지하는 겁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 간단한 스쿼트, 아령들기 등 근력 운동을 병행한 분들이 훨씬 빨리 회복하셨습니다. 셋째, 단백질 섭취. 약을 줄이면서 동시에 영양 상태를 개선해야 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칠십 킬로그램이면 하루 팔십사 그램입니다. 계란, 두부, 생선, 닭가슴살 등을 충분히 드세요.
특급 정보 삼. 약 줄이면 절약되는 돈. 약을 평균 다섯 개 줄이면 한 달 약값이 얼마나 절약될까요? 건강보험 적용되는 약이라도 본인 부담금만 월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입니다. 일 년이면 백이십만 원에서 백팔십만 원입니다. 여기에 병원 방문 횟수가 줄어들면서 절약되는 진료비, 교통비까지 합치면 연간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이상 절약됩니다. 십 년이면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입니다. 이 돈이면 손주들 용돈도 넉넉히 주시고 여행도 다니시고 노후를 훨씬 풍요롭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건강하게 사시는 것 자체가 가장 큰 재산 아니겠습니까? 특급 정보 사. 일본의 약 줄이기 국가 프로젝트. 일본은 이미 십 년 전부터 국가 차원에서 폴리파머시, 다제약물 줄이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약사와 의사가 협력해서 노인 환자의 약을 줄이면 의료보험에서 별도의 수가를 지급합니다. 그 결과 일본 노인들의 평균 복용약 개수가 여덟 개에서 다섯 개로 줄었고 노인 의료비가 연간 삼조 엔, 약 삼십삼조 원 절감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최근 비슷한 제도를 도입했지만 아직 홍보가 부족해서 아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알고 주변에 알려주세요.
특급 정보 오. 약보다 중요한 것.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정보입니다. 사십오 년간 노인의학을 연구한 제가 확신하는 것은 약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사회적 연결입니다. 친구를 만나고 이야기하고 웃고 함께 밥 먹는 것. 이것이 약 열 개보다 건강에 더 큰 영향을 줍니다. 하버드 대학의 팔십 년 종단 연구 결과를 보면 장수와 건강의 가장 큰 예측 변수는 좋은 인간관계였습니다. 약으로 십 년을 더 살 수는 있지만 그게 침대에 누워서 혼자 사는 십 년이라면 의미가 있을까요? 차라리 약을 줄이고 움직이고 사람들을 만나면서 사는 오 년이 훨씬 가치 있지 않을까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사십오 년 인생을 바쳐 얻은 지식을 모두 공개했습니다. 약이 약을 부르는 처방 연쇄의 무서운 진실, 약 때문에 침대에 누워 계시는 수많은 어르신들의 안타까운 현실, 그리고 약을 정리하면 다시 일어나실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그냥 넘어가실 건가요? 아니면 오늘 당장 지금 이 순간부터 행동하실 건가요? 부모님의 약 목록을 정리하고 다제약물 관리 사업을 신청하고 노년내과 전문의를 찾아가는 것. 이 작은 행동 하나가 부모님의 남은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팔십팔 세입니다. 제 또래 친구들은 대부분 요양원에 계시거나 이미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도 매일 병원에 출근해서 환자를 봅니다. 왜일까요? 제가 특별한 유전자를 가져서일까요? 아닙니다. 저는 평생 약을 최소한으로만 먹었고 매일 걷고 근력 운동을 하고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제 삶에 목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여러분 같은 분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는 것. 약 때문에 고통받지 마세요. 약을 줄이고 건강을 되찾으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셨다는 것은 이미 변화의 첫걸음을 내디딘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마세요. 주변에 약으로 고생하시는 어르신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부모님을, 누군가의 할머니, 할아버지를 침대에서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남은 인생 이십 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선행이고 진정한 효도입니다. 지금 당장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카톡으로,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돈 버는 건강정보, 생명을 구하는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나이 든다는 것은 병들고 누워있는 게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도 걷고, 웃고, 사랑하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약의 노예가 되지 마세요. 약을 줄이고 몸을 움직이고 사람들을 만나세요. 그것이 진짜 건강한 노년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모두 건강하시길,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